자, 우리 학생들 이제 21번 문제 살펴보기로 할게. 21번 문제 살펴보니까 어떤 문제야? 이 도형하고 우리가 함수가 나오는 문제는 어떻게 푸는 게 제일 좋냐면 얘들아, 이렇게 좌표 설정에서 문제를 푸는 게 제일 짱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얘들아. 괜찮아, 괜찮아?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좌표 설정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. 자, 우선은 우리가 살펴볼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뭐였었냐면은, 그래, 여기 y는 3x 위에 a라는 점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. 맞지 얘들아? A라는 점이 있으니까 얘를 t, 3t라고 해도 요거까진 괜찮니 안 괜찮니? 괜찮겠다. 맞지? 근데 또 문제 읽어보기로 할게 얘들아. 문제 읽어보니까 뭐 대충 그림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. 대충 얘들아 그림을 설명하고 있는데 다 그림 설명, 여기까지 그림을 설명하는데 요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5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 D라고 써 있어. 문제는 읽었지 얘들아? 문제는 읽고 강의를 들어야 돼. 문제 보니까 뭐냐면 A하고 C를 얘를 5대 우리가 3으로 우리가 외분하는 거라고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닮음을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. 맞아 맞아. 5대 3이라고 하는 거는 얘가 3K가 되면 얘는 5K가 되는 거니까 높이가 3T가 되니까 C는 뭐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. 닮음 위에서. 그렇지. 우리가 0, 우리 학생들 보는 것처럼 5T가 된다는 거를 우리가 좌표 설정할 수 있어. 맞지? 다시 한번 우리가 맨 먼저 얘들아, 맨 먼저 우리가 좌표를 찍는데 뭐부터 좌표를 찍는 게 좋겠어? 당연히 우리가 A부터 좌표를 찍어야 되는 게 기본 아니겠니? 맞지? A를 먼저 찍어. 왜 A가 그래도 맨 먼저 오는 거잖아. 그래서 t, 3t라고 이렇게 찍을 수가 있겠고, 문제 읽어보니까 뭐냐면 5대 3으로 외분한다고 써 있단 말이야. 맞지 얘들아? 5대 3으로. 괜찮아 안 괜찮아? 괜찮아? 그러니까 우리가 이 높이도 이것도 5대 3이란 말이야. 맞지? 닮음 때문에. 괜찮겠지? 그래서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닮음 때문에 C라는 좌표가 0,5t가 되겠고요. 맞죠? 얘들아 친절하게 얘가 수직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게 포인트야. 수직되고 있다는 거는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인 거니까 y는 우리가 마이너스 3분의 1 x, y절편이 5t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B라는 점을 구할 수 있다고. B라는 점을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어? 그렇지. 얘 교점을 구하는 행위와 동일하다는 게 우리 목적이 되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. 방정식처럼 구해야 되겠네 얘들아. 방정식처럼. 그러면 요 y랑 요 y랑 똑같다고 하는 거니까 우리가 3x는 마이너스 3분의 1 x 플러스 5t가 되겠고요.
양변에 333 곱하니까 9x는 우리가 마이너스 x 플러스 15t가 되겠고, 맞나? 얘들아 맞지? 333 일로 넘겨보니까 10 돼서 우리가 10x가 뭐가 나오겠어 얘들아? 그렇지, 우리가 15t가 되겠고 양변에 10을 나누니까 x는 바로 2분의 3 맞나? 맞다. 맞지 얘들아? 2분의 3t가 된다는 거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. 그래서 b라는 좌표는 2분의 3t 콤마 맞지 얘들아? 우리가 y값은 3을 곱해준 거니까 2분의 9t가 된다는 거를 알 수 있다는 게 포인트야. 괜찮니 안 괜찮니? 괜찮네. 그래서 아마 여기까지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그림을 설명한 거라고 알 수가 있겠고, 여기서 특히 우리가 외분점이 나왔으니까 닮음을 이용하라는 게 우리 목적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여기까지는 괜찮아? 두 번째, 그 다음에 넓이가 또 주어졌네. 얘들아, 니네 혹시 좌표점이 주어질 때 넓이 내는 공식은 알고 있니? 좌표점이 주어질 때 넓이 내는 공식 모르면 질문하셔야 돼 얘들아. 이제까지 많이 설명했으니까 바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 얘들아. 알겠지? 2분의 1 해주시고요. 쫙 그은 다음에 점 좌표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거야. 5, 5, 0, 5t, t, 3t, 그 다음에 2분의 3t, 2분의 9t. 세 개의 점을 다 썼다면 처음에 썼던 것만 다시 한번 쓰시면 될 것 같아 얘들아. 알겠죠? 그래서 2분의 1 해주시고 산수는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 얘들아. 자, 이렇게 곱하는 건 다 플러스 하는 거야. 이렇게 곱한 거 플러스 이렇게 곱한 거 2분의 9t 제곱하고요. 이렇게 곱한 거 플러스 2분의 15t 제곱하고요. 이렇게 곱한 건 다 빼주는 거야. 이렇게 곱한 거 빼주니까 마이너스 우리가 5t 제곱, 이렇게 곱한 거 빼주니까 마이너스 2분의 9t 제곱, 이렇게 곱하면 빼주는 거니까 이렇게 우리가 넓이가 되겠고, 문제 읽어볼까? 넓이가 문제 보니까 20이라고 써있네 얘들아. 넓이가 바로 20이라고 써있어. 맞니 안 맞니? 맞다. 그럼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 얘들아. 자, 우리가 얘랑 얘랑 지워지겠고요. 얘는 얘 계산해보면 뭐니 얘들아? 이거 계산해보면 얘는 우리가 2분의 10t 제곱인데 얘 빼보니까 2분의 5t 제곱, 2분의 1 많은 건 4분의 5t 제곱이 우리 학생들 20이 되겠고, 얘랑 얘랑 4가 되겠고, t 제곱은 뭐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. t 제곱은 16인데 t 값은 양수니까 t 값은 4라는 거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다고 얘들아. 알겠지? 돼 안 돼? 됐어? 이렇게 우리 학생들 세 점이 주어질 때 넓이 내는 공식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고, 혹시 모른다면 질문하시면 설명해 드릴게요 얘들아. 알겠죠? 자, 그래서 우리 학생들 t라는 게 우리가 4,12가 되겠고요. 얘는 0,16이 4니까 0,20이 되겠고요. 얘 b라는 좌표는 뭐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? 그렇지. 6, 4를 집어넣으니까 18이 나온다는 거를 우리 그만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. 그래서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요 함수 위에 있는 거니까 y는 2의 x-m 플러스 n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되겠어 얘들아? 4,12하고 4,10면 4하고 12를 12는 2의 4-m 더하기 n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4,12 또 뭘 집어넣어 우리 학생들? 6,18 6,18이 되겠다. 맞지 얘들아? 6,18 되겠네. 왜? 이 지수함수가 우리가 6,18도 지나가는 거니까 6을 집어넣고 18이니까 18은 바로 2의 6-m 플러스 n이 되겠고요. 연립방정식 통해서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아 얘들아. 자, 그래서 두 식을 뭐 할 필요 있어? 두 식을 빼보니까 얘들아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보기로 할게. 자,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보니까 우리가 2, 6, 맞지? 이거 큰 거, 2의 큰 거야. 2의 6 마이너스 m에서 뭘 빼주는 거야? 2의 4 마이너스 m을 빼주는 거고 얘가 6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. 산수 괜찮니 안 괜찮니? 이거 산수 잘할 줄 알아야 돼 얘들아. 산수 잘해야 돼. 얘 어떻게 되겠어 얘들아? 요거 지수를 맞춰야 되는 거니까 두 개만 남겠지 얘들아. 맞지? 두 개. 그래서 얘들 계산 한번 해보니까 우리 학생들 보는 것처럼 2의 제곱 곱하기 2의 4제곱 마이너스 m. 실제로 얘랑 얘랑 더하니까 이렇게 된다는 거를 알 수 있다는 게 우리 목적이잖아. 산수는 되니 안 되니? 되니? 얘 4개에서 1개를 빼니까 3개 남겠지 얘들아. 맞지? 3개 남으니까 이거 나니까 2의 4 마이너스 m이 3으로 나누니까 2가 되겠고요. 2가 되려면 m값은 바로 3이 나오겠고요. m값이 3이 나오니까 n값은 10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. 산수 괜찮니? 산수 되니? 산수 할 줄 알아야 돼 얘들아. 덧셈 뺄셈 잘해야 돼. 자, 그래서 우리가 도형하고 함수가 나오잖아. 도형하고 함수가 나오면 좌표 설정해야 돼. 당연히 나는 A부터 설정할 것 같아 얘들아. 알겠지? A부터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도형의 성질이 나왔단 말이야. 맞지? 몇 대 몇? 우리가 5대 3. 그러면 5대 3이 돼서 얘가 5t가 되겠고 y절편이 주어졌으니까 직선의 방정식 작성해서 우리가 B라는 좌표를 찍은 다음에 됐다 안 됐다? 됐다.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 보시는 것처럼 넓이를 구하시면은 손쉽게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 들었다고 얘들아. 알겠지? 한번 풀어보고 혹시 이해 안 되면 또 질문하시면 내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